길고양이가 절 쫓아오더라고요.
야옹이라고 부드럽게 불렀나 봅니다.
맞아요.
고양이들은 관심 좀 갖고 부드럽게 말해주면 쫓아오더라고요. 그걸 흔히 길고양이가 본인을 주인으로 삼겠다는 간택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
간택이요?
조선 왕실에서도 간택제도가 있었어요. 이러한 방식은 연인, 친구, 직장 등등에서도 있어 왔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누군가를 선택하거나 스스로 직장을 갖는다고 했을 때는 거절과 삐걱거림이 생긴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간택이라는 말이 있어요. 자기 자신이 누군가를 선택하거나 뭐 직업을 선택하거나 그럴 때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따르죠. 왜냐하면은 자기 자신이 사회적 경험도 없거니와 여러 가지로 사람들의 내면의 모습을 볼 수 있는 힘과 경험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아마도 스스로가 누군가를 간택했다고 했을 때 그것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예를 들어서 누군가를 원해서 또는 누군가가 좋아 보여서 그들에게 다가가지만 결국은 거절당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라는 겁니다. 이럴 때 스스로의 매력이라든지 아니면 능력을 비관해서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친구들과 상담도 많이 하지만 결국은 잊어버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간택이라고 하는 부분은 자기 자신이 사회적으로 경험이 없거나 여러 가지로 자기 자신이 미흡할 경우에는 자기의 능력과 그리고 경험치를 알아보는 그 매력을 알아보는 누군가가 그 자기 자신을 또는 다른 사람을 간택을 하는 방법, 그 방식이 더 낫지 않을까, 더 좋은 그 흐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어딘가를 이렇게 가게 되면 길고양이가 자기를 쫓아오는데요. 부드럽게 말을 이렇게 던져주면은 그 고양이가 주인이 될 만하다 생각하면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그렇게 구속하지 않고 괴롭히지 않을 것 같으며, 그리고 그래도 잘 대해줄 것이다. 그리고 목소리도 부드럽게 해준다면은 그 고양이는 자기를 폭력으로 대하지 않을 것이다 생각에 그 주인을 간택하고 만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자기 자신이 스스로 간택하는 것보다 동물적인 어떤 감성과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 순수한 그 마음, 그리고 내면의 흐름을 읽을 줄 아는 누군가에게 자기 자신을 맡겨보는 건 어떨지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
간택을 받는다. 나쁜 의미로는 간택을 당한다라고 하는데, 제 입장에서는 간택을 받을 경우에 그 다음에 그 공은 자기가 좀 고민을 해 봐야 되는 거죠. 그 이후로는요. 그런데요, 자기가 경험치가 없고 사람들의 내면을 좀 보는 경우가 미흡하다면 그냥 간택을 받고 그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여러 마찰을 줄이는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대부분 이들이 저 사람이 자신에게 맞는지 보는 상대의 내면을 읽는 눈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인간관계는 무지 어려운 이유들 중에 하나이기도 하다. 혼자가 익숙한 사람도 있겠지만 누구라도 곁에 있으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다. 대체로 맞는 것은 아니지만 남성보다는 여성이 좀 더 맞는 사람을 찾을 수 있는 내면의 눈이 탁월하지 않을까라는 주관적인 판단을 해본다. 인간관계에서 불협화음 파열음을 줄여갈 수 있는 방법 중엔 사람관계나 직장에서 스스로 간택을 하기보다 간택을 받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해본다.